그 다음 이제 2009년 21번 문제로 갔습니다. 2009년 21번 문제는 다음은 국사 시간의 수업 장면이다. 선생님 질문에 대해서 옳게 대답한 학생을 고른 것은, 그죠? 국사 시간에 이렇게 질문과 답이 오갈 수 있다는 것만 해도 괜찮은 거예요. <laughs> 알았어요? 질문하면 다 고개 숙이고 대답 안 하죠? 선생님들이 되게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경우가 많아요. 지식 암기 위주로. 근데 이렇게 선생님이 묻고 아이들이 대답하고 이것도 행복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학교인지는 모르겠지만. 선생님 질문에 대해서 옳게 답한 학생을 고르면 그랬어요. 오늘은 한국 전근대의 세금제도 수취체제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각자 조사한 내용을 얘기해 보세요 라고 했더니 갑이 뭐라고 했느냐? 통일신라시대 인구, 토지, 유실수 등을 조사하여 촌락문서를 작성하여서 이 촌락문서 뭐라고 그랬죠? 민정문서. 아까 우리가 서두에 나왔었죠? 자, 을, 고려시대에 민전을 소유한 농민은 수확량의 2분의 1을 수확량의 2분의 1이 아니라, 예, 고려시대의 농민은 수확량의 얼마를 10분의 1을 대개 납부했다. 알겠죠? 조로서 10분의 1을 납부했습니다. 요역은, 을은 틀렸죠? 요역은 경국대전에 토지 8결당 한 사람씩 동원하고 1년에 동원할 수 있는 날도 한 사람당 6일로 제한했지만 지들 마음대로 임의대로 징발했다고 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예, 대개 이제 갑하고 병이 맞는 소리를 했습니다. 정 볼까요? 조선 후기 대동법 실시 이후 상공, 별공, 진상을 현물 대신 쌀이나 돈으로 납부하겠다. 여러분 금방 알 수 있죠? 왜? 대동법 말이야. 상공만 예, 특산물 대신 쌀로 납부하는 것이고 별공과 진상은 여전히 현물로 납부하고 있었다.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동법이 시행된 이후에도 여전히 특산물 징수가 자행되고 있었다. 농민의 부담이 계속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실 것. 답은 뭐예요? 갑과 병입니다. 오케이? 역시 세금 제도에 관한 문제예요. 알겠어요? 세금 제도에 관한 문제인데 그다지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실력을 봤을 때 이제 더구나 지금까지 공부해온 내공이 이제 쌓였잖아요. 그래 안 그래? 거의 뭐 수백 문제를 풀어왔는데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도는 가볍게 풀어 제껴야 1급을 무난히 패스할 수 있을 거예요.